눈 맞고 자란 상추 벌써 한번 뜯어 먹었어요. 잘. 그리고 이제 이 차로 이렇게 미리미리 또 심어 놓은 거예요. 요거는 다 따먹고 나서 이것도 나오면 먹고, 여기는, 여기는 옥수수 알 심은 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안 죽고. 한두 개씩 죽은 것도 있긴 한데 몇 개 안 추워도 죽긴 하더라고. 그리고 여기 이제 세 줄 남은 거는 또 저 옥수수 따먹을 때쯤 또 옥수수 심고요. 여기는 이제 봄배추 심어서 올라오고 있네요. 여기는 고추 심었는데 고추가 냉해를 먹었는지 또 시들시들해졌어. 얘는 땅콩, 땅콩 심었고, 얘는 두백감자. 두백감자의 특징은 뭐냐면 가을에 캐도 된다는 거예요. 봄에 안 캐고 가을까지 두면 크고 자라 싹이 안 나더라고. 신기하게. 알이 엄청 커요. 고구마만 해 진짜. 그래서 이건 두고두고 필요 그때그때 캐 먹으려고 하고, 이번에 하루카 고구마 심었는데 심고서 금방 시들은 거예요. 근데 그 다음날 이틀 내내 비가 와가지고 안 죽고 이렇게 살았어. 이렇게 너무 시-, 감사하죠. 아, 그래서 두 줄, 한 단이 두 줄 들어갔어. 두 줄 심고, 여기 이제 감자가 쭉 나와 있고, 이렇게 또 식량을 구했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작년에 도라지 씨를 막 뿌려놨더니 이렇게 올라왔네요. 작년에 못 본 것 같은데 왜 올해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? 음, 도라지 씨. 어, 군데군데 뭔가가 막 있네요. 요거는 이제 꽃밭 허물고 주차장 만든 애들이 이쪽으로 다 이동을 해가지고 이쪽으로 자리를 잡았어. 취나물도 일로 다 옮겼고요. 파도 일로 옮겼고, 꽃밭을 일로 이렇게 옮겼어. 요거는 양귀비 뿌렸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와갖고 어저께 좀 뽑아서 무쳐 먹었어요. 샐러드로. 눈 맞고 자란 상추 벌써 한번 뜯어 먹었어요. 잘. 그리고 이제 이 차로 이렇게 미리미리 또 심어 놓은 거예요. 요거는 다 따먹고 나서 이것도 나오면 먹고, 여기는, 여기는 옥수수 알 심은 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안 죽고. 한두 개씩 죽은 것도 있긴 한데 몇 개 안 추워도 죽.